에어컨 켰을 때 쾌쾌한 냄새 모두 경험하신 적 있으시죠? 이게 다 곰팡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더 무서운 건 그 곰팡이 포자를 여름 내내 마시고 계신다는 겁니다. 폐렴에 기관지염까지 될 수 있고 고령의 경우 면역력이 약해서 더욱 위험합니다. 특히 천식이나 호흡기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증상이 급격히 악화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어컨 애프터 서비스를 30년째 담당하고 있는 기술자 박종민입니다. 하루에 대여섯 집을 다니며 에어컨 고장과 냄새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이야기는 에어컨 설치 기사나 세척업체에서 절대 먼저 알려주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여름이 시작되기 전 딱 이것만 해두면 냄새 걱정 없이 보낼 수 있다는 것을 저는 30년째 고객들의 애프터 서비스를 맡으며 직접 확인했습니다. 에어컨 업체가 숨기고 있는 진짜 냄새 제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여름 첫날 에어컨을 켰을 때 그 쉰내를 기억하시나요? 겨울 내내 사용하지 않았던 에어컨에서 나오는 그 역겨운 냄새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참거나 창문을 열어서 환기만 하고 넘어가시는데 이것은 매우 위험한 생각입니다. 74세 김영옥 할머니가 작년 5월에 제게 전화를 주셨을 때도 그랬습니다. 할머니는 겨울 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에어컨을 켰는데 너무 심한 냄새가 나서 어지럽고 메스꺼웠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먼지 냄새라고 생각하고 참으셨는데 며칠 지나도 냄새가 사라지지 않아서 연락을 주신 것입니다. 영옥 할머니 댁에 가서 에어컨을 확인해 보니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겨울 내내 에어컨 내부에 습기가 남아 있으면서 곰팡이와 세균이 번식한 것이었습니다. 필터뿐만 아니라 냉각핀과 송풍팬까지 곰팡이로 뒤덮여 있었어요. 이런 상태의 에어컨을 계속 사용하면 호흡기 질환이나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은 면역력이 약해서 더욱 위험합니다. 단순한 냄새 문제가 아니라 건강과 직결된 문제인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에어컨 업체들은 이런 위험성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문제가 생기면 비싼 전문 세척 서비스를 받으라고 권하죠. 물론 전문 세척도 필요하지만 그 전에 할 수 있는 셀프 관리 방법들이 있습니다. 겨울 내내 잠들어 있던 에어컨을 다시 켤 때는 곰팡이와 냄새균이 안에 그대로 쌓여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말이지요. 하지만 단 2주 올바른 순서만 지키면 셀프 살균이 가능합니다. 영옥 할머니께도 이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2주 후에는 냄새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비싼 전문 세척을 받지 않고도 말이지요. 30년 동안 정말 다양한 사례들을 경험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고민거리가 바로 냄새 문제였습니다. 특히 매년 5월에서 6월 사이에는 냄새 관련 문의가 폭증합니다. 겨울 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에어컨을 다시 켤 때 나는 냄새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청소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더 복잡한 원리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사례가 있습니다. 67세 이정순 할머니 댁에서 있었던 일인데 할머니는 에어컨 냄새 때문에 여름 내내 고생하셨습니다. 전문 세척을 두 번이나 받으셨는데도 냄새가 사라지지 않았어요. 정순 할머니께 자세히 여쭤보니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할머니는 에어컨을 켤 때마다 바로 냉방 모드로 사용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겨울 동안 잠들어 있던 에어컨을 갑자기 냉방 모드로 돌리니까 내부의 곰팡이와 세균들이 그대로 순환되면서 냄새가 계속 났던 것입니다. 저는 할머니께 여름 첫 에어컨 사용 전 응급처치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바로 냉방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체계적인 자가 살균 과정을 거치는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냉방을 최저 온도인 16도로 설정해서 60분간 강하게 작동시키는 것입니다. 이때 나오는 차가운 응결수가 내부의 곰팡이 잔여물을 씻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고압 세척기로 청소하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송풍 모드로 60분간 강하게 돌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단계에서 씻겨 나온 오염물질들이 완전히 배출되고 내부가 건조되어 곰팡이 재발을 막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과정을 집안 창문을 모두 열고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곰팡이 냄새가 실내에 머무르지 않고 바깥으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이 응급처치 방법의 핵심은 반복에 있습니다. 한 번만 해서는 효과가 제한적이고 일주일에 2번씩 2주 동안 반복해야 곰팡이와 냄새균 제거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79세 최영수 할아버지는 처음에 이 방법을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겨울 동안 방치된 에어컨이 단순한 가정용 방법으로 깨끗해질 수 있을까 싶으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첫 번째 처치 후 냄새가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것을 보시고는 신뢰하게 되셨습니다. 영수 할아버지는 제가 알려드린 대로 일주일에 2번씩 총 2주 동안 이 과정을 반복하셨습니다. 매번 냉방 16도로 60분, 송풍 60분의 과정을 거치셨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냄새가 점점 옅어지는 것을 확인하셨습니다. 2주 후 할아버지가 전화를 주셨습니다. 냄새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시더군요. 뿐만 아니라 에어컨에서 나오는 바람도 훨씬 시원하고 깨끗해졌다고 하셨습니다.
내부의 오염물질이 제거되면서 열교환 효율도 좋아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으로도 냄새가 완전히 가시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곰팡이가 심하게 번져서 셀프 관리로는 한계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전문가 세척을 받으셔야 합니다. 82세 박순덕 할머니의 경우가 그랬습니다. 할머니는 5년 넘게 에어컨 관리를 전혀 하지 않으셨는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2주간 실시해도 냄새가 50% 정도밖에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순덕 할머니 댁 에어컨을 분해해보니 냉각핀 깊숙한 곳까지 곰팡이가 뿌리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이 정도 상태에서는 전문적인 고압 세척과 항균 처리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제가 알려드린 방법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2주간 꾸준히 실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에어컨을 켜기 전에 이런 순서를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응급처치가 끝났다면 이제는 평소 관리법을 알아야 합니다. 아무리 처음에 깨끗하게 만들어도 올바른 사용 습관이 없으면 다시 냄새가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알아야 할 것은 자동건조 기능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사실입니다. 요즘 나오는 인버터형 에어컨들은 대부분 자동건조 기능이 있지만 보통 3분에서 30분 정도만 작동합니다. 이 시간으로는 완전한 건조가 어렵고 미생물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73세 김정자 할머니는 자동건조 기능을 맹신하고 계셨습니다. 에어컨을 끄면 자동으로 건조가 되니까 별도의 관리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한 달쯤 지나니까 은은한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정자 할머니께 올바른 건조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냉방을 완전히 끄기 15분 전에 온도를 최저로 설정하고 풍량을 최고로 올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내부에 강한 찬바람이 돌면서 습기를 완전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 건조 기능을 사용하고 마지막으로 송풍을 30분 더 추가하는 것입니다. 이 3단계 건조법을 사용하면 자동 건조만 사용할 때보다 훨씬 효과적으로 냄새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정자 할머니는 이 방법을 사용한 후로는 냄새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었습니다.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냄새 걱정 없이 에어컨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시더군요. 두 번째 중요한 것은 송풍할 때 반드시 환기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창문을 닫고 송풍만 계속하면 집안의 다른 냄새들이 오히려 에어컨 내부로 빨려 들어가서 냄새 흡착만 반복되는 상황이 됩니다.
76세 이철수 할아버지가 바로 이런 실수를 하고 계셨습니다. 할아버지는 매일 밤 송풍을 2시간씩 돌리셨는데 창문을 모두 닫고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냄새가 더 심해졌습니다. 송풍과 환기의 올바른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송풍을 할 때는 반드시 창문을 열어야 하지만 모든 창문을 다 열면 안 됩니다. 특히 실외기 바람이 들어오는 창문은 피해야 합니다. 실외기에서 나오는 뜨거운 바람이 실내로 들어오면 에어컨 효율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습한 공기가 유입되어 냄새 제거에도 방해가 됩니다. 실외기와 반대편 창문이나 베란다 문을 여는 것이 좋습니다. 80세 한명순 할머니는 이 부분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셨습니다. 할머니 댁은 실외기가 안방 창문 바로 밖에 설치되어 있었는데 송풍할 때마다 그 창문을 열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실외기의 뜨거운 바람이 그대로 안방으로 들어와서 냄새 제거 효과가 전혀 없었습니다. 명순 할머니께 올바른 환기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안방 창문은 닫고 거실 베란다 문을 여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공기는 순환되면서도 실외기 바람의 영향을 받지 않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적정 냉방 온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전기세를 아끼려고 26도나 27도로 설정하시는데 이렇게 높은 온도는 냄새 발생의 원인이 됩니다. 26도에서 27도로 설정하면 실외기 작동이 줄어들면서 내부 냉각핀의 온도가 상온에 가까워집니다. 이런 미지근한 환경은 미생물이 번식하기에 최적의 조건입니다. 냄새를 예방하려면 평소에는 24도에서 25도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77세 정미경 할머니는 늘 28도로 설정하고 계셨습니다. 전기세가 걱정되어서였는데 그 때문에 여름마다 냄새 문제로 고생하셨어요. 할머니께 온도를 24도로 낮춰보시라고 권했더니 처음에는 전기세 때문에 망설이셨습니다. 하지만 냉방 종료 전에는 20도까지 낮춰서 15분간 강하게 돌린 후 끄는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효과가 있었습니다. 평소에는 24도로 유지하되 마지막에 한번 강하게 차갑게 만들어서 내부를 완전히 건조시키는 것입니다. 미경 할머니는 이 방법을 사용한 후 냄새가 현저히 줄어든 것을 확인하셨습니다. 전기세도 생각만큼 많이 오르지 않았다고 하시더군요. 송풍 기능이 없는 구형 모델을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대체 방법들도 있습니다. 요즘은 대부분의 에어컨에 송풍 기능이 있지만 10년 이상 된 구형 모델들 중에는 송풍 기능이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자동청정이나 공기청정 기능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런 기능들도 실내기 팬이 돌면서 내부를 건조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송풍보다는 효과가 떨어지므로 더 오래 돌려주셔야 합니다. 84세 서영희 할머니는 15년 된 에어컨을 사용하고 계셨는데 송풍 기능이 없어서 냄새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계셨습니다. 할머니 댁 에어컨에는 공기청정 기능이 있어서 이것을 활용하도록 했습니다. 영희 할머니께는 냉방 후 공기청정 기능으로 1시간 정도 돌린 후 끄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송풍보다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내부 건조 효과는 충분했습니다. 외부 선풍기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에어컨을 끈 후 선풍기를 에어컨 쪽으로 향하게 해서 30분 정도 돌려주면 송풍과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때도 반드시 창문을 열고 환기와 함께 해야 합니다. 78세 김동철 할아버지는 이 선풍기 활용법을 매우 좋아하셨습니다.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확실했기 때문입니다. 할아버지는 매일 저녁 에어컨을 끈 후 선풍기로 30분씩 바람을 보내주셨는데 냄새 예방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제습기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에어컨 근처에서 제습기를 1시간 정도 돌려주면 습기 제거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자동건조 기능과 함께 사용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81세 조순자 할머니는 이미 제습기를 가지고 계셔서 이 방법을 쉽게 적용하셨습니다. 에어컨 자동 건조가 끝난 후 제습기를 1시간 돌려주시니까 냄새가 거의 나지 않았습니다. 이런 대체 방법들을 사용할 때도 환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밀폐된 공간에서는 효과가 반감됩니다. 오래된 정속형 에어컨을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특별한 관리법도 있습니다. 정속형 에어컨은 인버터형과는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냄새 관리 방법도 달라야 합니다. 정속형 에어컨의 장점은 구리 냉각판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구리는 천연 항균 소재로 미생물 번식을 어느 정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압축기가 완전히 멈추기 때문에 내부가 인버터형보다는 잘 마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속형이라고 해서 냄새 관리를 소홀히 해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구형 모델일수록 필터 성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필터 청소를 더 자주 해야 합니다. 85세 박영수 할아버지는 25년 된 정속형 에어컨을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할아버지는 정속형은 냄새가 안 난다고 들어서 관리를 거의 하지 않고 계셨어요. 그런데 작년부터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영수 할아버지 댁에 가서 확인해 보니 필터가 먼지로 꽉 막혀 있었습니다.
25년 동안 한 번도 제대로 청소를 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구리 냉각판의 항균 효과도 이 정도로 필터가 더러우면 무용지물이었습니다. 할아버지께 정속형 에어컨의 올바른 관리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필터 청소는 일주일에서 2주 간격으로 해야 하고 사용 후에는 수동 송풍을 30분 정도 하거나 제습 모드로 20분에서 30분 돌린 후 끄라고 했습니다. 정속형에서는 송풍 기능 대신 제습 모드를 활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제습 모드로 20분 정도 돌리면 내부 습기를 상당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저 온도에서 최대 풍량으로 15분 정도 돌리는 것도 내부 건조에 도움이 됩니다. 영수 할아버지는 이 방법들을 성실히 실천하신 결과 냄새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25년 된 에어컨이지만 관리만 잘하면 냄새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셨습니다. 정속형 에어컨의 또 다른 장점은 부품이 단순해서 고장이 적다는 것입니다. 냄새 관리만 잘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냄새 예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한 관리보다는 작은 습관 하나가 더 큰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습관은 에어컨을 끄기 10분 전에 송풍 버튼을 누르는 것입니다. 이것만 해도 냄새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10분이라는 짧은 시간이지만 내부 습기를 상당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 71세 최정순 할머니는 이 방법을 가장 좋아하셨습니다. 복잡한 관리법은 기억하기 어려웠는데 10분 전에 송풍 버튼만 누르면 되니까 쉽게 실천할 수 있으셨던 것입니다. 정순 할머니는 이 습관을 3개월간 실천하신 결과 냄새가 거의 나지 않는 것을 확인하셨습니다. 간단하지만 꾸준히 하면 큰 효과가 있다는 것을 몸소 체험하신 것입니다. 또 다른 좋은 습관은 에어컨 사용 중에도 1시간에 한 번씩 5분 정도 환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실내 공기가 순환되면서 에어컨 내부로 빨려 들어가는 냄새 요소들을 줄일 수 있습니다. 75세 한영자 할머니는 이 환기 습관을 매우 성실히 지키셨습니다. 할머니는 시계를 보면서 정확히 1시간마다 5분씩 창문을 여셨어요. 처음에는 번거로우셨지만 냄새 예방 효과를 보신 후로는 자연스러운 습관이 되셨습니다. 필터 청소도 정기적으로 해야 합니다. 2주에 한 번 정도가 적당하지만 미세먼지가 심한 날이 많은 봄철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외기 주변 관리도 중요합니다. 실외기 주변에 화분이나 빨래 등을 두면 공기 순환이 방해되어 냄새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실외기 앞은 항상 깨끗하게 비워두세요. 지금까지 제가 30년간 현장에서 확인한 에어컨 냄새 제거법과 예방법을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여름 첫 에어컨 사용 전 응급처치부터 평소 관리법, 그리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습관까지 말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에어컨 냄새를 방치하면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 고장도 비싼 세척도 아닌 딱 10분의 습관이 해답이었습니다. 74세 김영옥 할머니는 이제 여름철에도 냄새 걱정 없이 에어컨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성실히 실천하신 결과 냄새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에어컨을 끄기 10분 전에 송풍 버튼을 누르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여름 내내 깨끗하고 시원한 바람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30년간 현장에서 확인한 제 경험이 여러분의 건강하고 쾌적한 여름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